저는 어, 군생활을 지금은 없어진 전투경찰로 활동을 했습니다. 구십칠 년도에 군대에 입대를 했는데 전투경찰에 들어가는 방법은 어, 처음부터 지원이 아니에요. 육군으로 들어가면 가만히 있으면 그냥 다 육군으로 들어가죠. 육군으로 들어가면 거기서 어, 행정자치부, 어, 그때는 막 내무부에서 행정자치부로 바뀌는 그런 때였는데 내무부에서 필요한 인력만큼 어, 이제 전투경찰로 차출이 되는 거예요. 제가 있던 그 구십칠 년, 구십팔 년 그때가 사회적으로 어떤 때였냐면은요, 한총련이라고 하는 대학생들, 어, 대학생들의 시위, 데모가 굉장히 극렬했던, 강렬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른들은 좀 많이 기억하실 텐데 시대의 탈옥범 신창원이 탈옥했던 때가 바로 어, 그때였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현대사에서 한 큰 획을 그었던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많은 회사들이 도산하고 생계형 시위, 목숨 걸고 데모하는 분들이 많았던 때가 바로 제가 전투경찰로 있던 때였습니다. 제가 전투경찰로 차출됐다라는 사실을 딱 알게 되었을 때 정말 싫었습니다. 너무너무 싫었어요. 이제 훈련소에서 훈련하다가 어, 이제 그 이제 컴퓨터 추첨이에요. 컴퓨터 추첨으로 해서 가야 될 곳이 이렇게 탁탁탁 결정이 되는데 차라리 육군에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 강했어요. 왜냐면 물론 남북관계가 항상 뭐 어지럽고 복잡하고 하지만 남북관계는 항상 어지럽고 복잡한 거예요. 그런데 전투경찰은 좀 다른 거예요. 신문이나 뉴스에서 봤던 전투경찰들이 막 얻어 터지고 막 포위돼서 막 시위대에게 그냥 각목으로 두들겨 맞고 실제로 몇 명이 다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어, 이런 소식들을 전해 들었는데 이런 소식들을 들으며 제가 전투경찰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싫었던 거예요. 제가 처음에 발령받았던 곳이 어, 이제 제삼 기동대, 이제 동대문 옆에 있는 경찰 제삼 기동대에서 이제 후반기 교육을 끝내고 경, 그 받았던 곳이 강남경찰서. 어, 여러분들 영화나 드라마에서 잘 나오죠? 예, 강남경찰서. 실제로 많은 드라마나 영화가 촬영됐던 어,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좀 이사를 갔지만 옛날 건물은 정말 경찰서처럼 생긴 그런 건물이에요. 어, 그곳에서 예, 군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오 분 대기대, 그러니까는 벨을 삐릭 하고 울리면 오 분 내에 출동해야 되는, 그러니까 항상 긴장해야 되는, 군화를 신고 살아야 되는 그런 부서에 있다가 어떻게 하다가 운이 좋아서 상황병으로 뽑힌 거예요. 상황병은 뭐 상황은 비슷하지만 최소한 내근입니다. 사무실에서 근무하면서 이십사 시간 삼 교대로 근무하면서 강남경찰서 관내에 있는 모든 사건, 사고들을 접수받고 그리고 그것들을 관련 부서에 이렇게 배포하는 그런, 어, 일들을 했었어요.
상황병으로서 좋았던 것, 지금 와서 좋았던 것은 뭐냐면, 아, 경찰이라는 업무가 이런 거구나. 사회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강남이라는 곳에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죽어가는구나. 때로는 살인이 일어나기도 하고 교통사고가 일어나기도 하고 갑자기 죽어있는 변사체가 발견되기도 하고, 근데 제가 사람을 죽였어요 울면서 전화하는 사람의 전화를 받기도 하고, 아, 세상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시기로 지금은 인식되지만 그때는 여전히 벗어나고 싶었던 환경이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경찰서 말고 딴 데로 가서 일할 수 있을까? 말도 안 되는, 우리 군생활이었기 때문에 그게 이루어질 수는 없지만 항상 그 고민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내다가 어느 순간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여기를 빠져나갈 수 없다라는 거, 군생활이니까 당연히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요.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차라리 여기서 배워보자. 최선을 다해보자. 상황병이니까요. 어떤 사건 사고가 딱 떨어지면 그거를 워드로 빨리 쳐야 돼요. 워드 프로세서로 빨리 쳐서 이것을 다른 부서에 이렇게 넘겨줘야 돼요. 상황병 뽑을 때 물론 물어봅니다. 너 어, 워드 몇 타 치냐? 어, 그때 제가 독수리였는데, 이게 독수리 아시죠? 손가락 네 개로 모든 문서를 이렇게 치는 이렇게 독수리. 예, 팔십 타, 백 타. 어, 그러니까 뭐 거의 그 뭐 느림보 수준이에요. 그런데 제가 그때 거짓말을 오백 타 친다라고 거짓말을 쳤어요. 오백 타 칩니다. 그래, 너 상황병. 해서 이렇게 뽑힌 그런 배경이 좀 있거든요. 근데 마침 일을 처음부터 막 이렇게 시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습 기간을 한 달 정도 둬요. 그럼 한 달 동안에 이제 제가 이제 고참들 이제 좀 쉴 때 저는 이제 남아서 워드 연습을 이렇게 한 거예요. 워드는 금방 늘잖아요. 이렇게 워드를 이렇게 하면 금방 느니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상황병 시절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배운 게 컴퓨터를 거기서 배웠어요. 그때 당시에는 대학이나 학교나 이런 데 컴퓨터가 그렇게 보급화 많이 안 돼 있었는데, 저희 집에 컴퓨터가 없었는데 그곳에서 컴퓨터를 배우기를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워드 프로세스도 배우고요. 그때는 도스 운영체제였는데 도스도 배우고요. 파워포인트가 막 나오기 시작했을 때 파워포인트도 배우고요. 제 친구들은 군대에 있었을 때 배우지 못한 것을 저는 군대에서 배웠던 거예요. 그리고 배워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이 일 한번 열심히 배워봐야겠다, 열심히 공부해봐야겠다. 그래서 그 강남경찰서에서 일 년 반 동안 정말 열심히 배우면서 그렇게 군생활을 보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시간은 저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싫었던 시기였고 벗어나고 싶었던 시기였지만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 시간은 저한테 너무 꼭 필요했던 시기였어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그리고 신학대학을 다녔어요. 그리고 중고등학교 동아리도요, 기독교 동아리 들어가서 언제나 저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것이 당연했었고 착한 크리스찬들만이 제 옆에, 옆에 있는 것이 당연했는데, 경찰서 가서 약 일 년 반 동안, 약 이 년 동안에 이 군 생활을 해보니까 세상이 얼마나 어지럽고 복잡하고 추악한 곳인지를 그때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러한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는 정말 치열하게 발버둥 쳐야 되는 거구나. 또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 사는, 나와 함께 이제 살게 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환경 속에서 서로 경쟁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사회구나라는 걸 그 경찰서에 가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배웠던 컴퓨터 실력을 가지고요, 다 아시다시피 옛날에 한번 비슷한 간증을 한번 있었는데, 졸업해서 대학원 갈 때요, 거기서 배웠던 컴퓨터 실력을 가지고 필기만 조금 공부해서요, 대학교, 대학원 이, 삼 년 동안에 어, 컴퓨터 학원에서 강사로 활동을 하면서 거기서 번 수입으로 대학원을 다녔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이 배움의 기회가 바로 그 경찰서, 전투경찰, 군생활함에 있어서 얻게 된 것이었던 것이죠. 그런 상상을 해봐요. 만약에 내가 계속 우울한 가운데에 군생활에 최선 다하지 않았다면, 만약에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그때 내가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없었다면, 그러면 지금의 내가 있을까? 지금의 내가 있을까? 물론 좀 자랑 같지만 교목실에서 발행되는 무슨 주보라든가 부착물이라든가, 물론 전도사님들도 잘하시지만 욕심이 있어서 제가 만들어요. 제가 이렇게 잘, 그냥 제 맘대로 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결과물이 딱 나오면 어, 제가 봐도 이쁠 때가 좀 있어요. 야, 참 잘 만들었다. 자랑이라 그랬어요. 아, 참 잘 만들었다. 음. 만들 수 있었던 이유가 경찰서에서 정말 고참들이 뒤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워드 프로세스를 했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한번 열심히 배워봐야지 하는 그 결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과 사무엘상을 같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사무엘상은요, 이름에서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제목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사무엘 선지자가 지은 사무엘 선지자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왕권이 세워지는 그 과정을 서술한 이 성경이 바로 이 사무엘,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첫 번째 세운 왕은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었어요. 키도 크고 잘생겼습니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를 왕으로 세웠는데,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 어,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라는 표현이 나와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라는 표현 웬만하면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 일에 대해서 후회하셨다라는 표현은 잘 나오질 않는데, 유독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 거예요. 그리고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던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다음 왕을 기름 부을 것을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이 어디 있을까 항상 마음속에 생각하시면서 어디, 생각하면서 어디까지 왔냐면 베들레헴이라는 곳까지 왔어요.
베들레헴이라는 곳까지 와 보니까 이새라고 하는 그 가문 집안이 있는데 이 이새를 만나서 이야기합니다. 너희 아들들 좀 좀 보여줘라. 아들들 좀 보여줘라. 그래서 이새가 이제 자신이 자신의 자식들 이 팔형제를 이제 차례, 차례로 첫째부터 차례로 어, 이 이스라엘 민족도 이제 장자 민족이니까 이, 이, 이 그 이제 장자들을 처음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순서를 세워서 보여줍니다. 첫 번째 아들을 봅니다. 사무엘이 고개를 가로지어요. 두 번째 아들을 보여줍니다. 역시 사무엘이 가로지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가도 사무엘이 이건 아닐 것 같아요. 저, 저 아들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묻습니다. 이새에게 아들 끝났느냐? 더 나에게 보여줄 왕, 아들이 없느냐? 그래서 마지막 여덟 번째 다윗을 보여주는데 다윗은 막내예요. 막내. 막내. 다윗의 형들은 사무엘이 왕을 뽑으러 기름 부으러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우르르 아버지의 집으로 몰려들었는데 이 다윗은 막내여서 그 기회도 잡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은 뭐 하고 있었냐면 양치고 있었던 겁니다. 양치고 있었던 거예요. 넓은 들에 나가서 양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양을 치다가 이제 아버지 심부름꾼에 의해서 어, 아버지께서 어, 어, 다윗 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때서야 부랴부랴 집으로 가서 이, 이, 이 사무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이 목동이 삶이 어떤지 아십니까? 목동이 삶은요, 정말 밤낮이 없습니다. 그때 이 이스라엘 지역은 뭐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우리나라의 시골보다도 못한 곳이 이스라엘의 땅 상황입니다. 풀이 있는 곳에 가서 양을 먹이고 염소를 먹여야 되는데 풀이 없으니까 멀리까지 나가서 갔다가 돌아올 수 없으니까 그냥 거기서 이제 숙박을 하면서 넓은 들에서 양을 봐야 되는 게 목동이 삶이었었어요. 뭐 넓은 들에서 나가서 이 양들을 먹이니 이 들에 양들만 있겠습니까? 늑대도 있고 곰도 있고 사자도 있고, 그러니까 들짐승들이 양을 공격해오는 거예요. 이 목동의 필수적인 요소가 자기 양과 염소를 지킬 수 있는 방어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했던 게 뭐냐면 돌팔매, 가죽으로 만든 돌팔매, 이 안에다 돌을 집어넣고 휘잉휘잉 돌려서 먼저 연습을 했겠죠. 표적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 돌을 던지면서 이 표적 맞히는 연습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사자나 곰이나 뭐 이런 게 나타나면, 이 해로운 것들이 나타나면 그것들을 위협하느라고 돌을 날리는 게 목동의 삶이었을 거예요. 무료합니다. 심심합니다. 지금이야 스마트폰이 있죠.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가 하냐면 이 하프처럼 생긴 수금이라는 악기를 가지고 이제 자신의 무료함을 달랩니다. 이 밤에 하늘에서는 별이 쏟아지죠. 조용하죠. 저쪽에서 잠자는 양들의 소리, 매 하는 그 소리를 들으며 조용하게 수금을 이렇게 연주합니다. 저도 기타 배울 때 어느 날 불을 탁 꺼놓고 조용히 이제 침대에서 기타를 한번 탁 쳐본 적이 있었어요. 뭐 삶이 뭐 항상 그 뭐 어려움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요. 기타를 이렇게 탁 치고 있으면 왜 그렇게 눈물이 <laughs> 나오는지. 사춘기 시절에 그 감수성 풍부했을 때는요, 아우 그렇더라고요. 이때 사, 다윗의 나이, 나이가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바로 그때였었습니다. 음, 이때 이 자신의 이 삶을 달래며 이, 이 수금을 연주하는 다윗의, 다윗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불려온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저는요, 목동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보다 뭐가 더 놀랍냐면은요, 분명히 사무엘이 다음에 왕으로서의 기름을 부었어요. 다윗에게 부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다윗의 삶은 여전히 목동이었다는 거예요. 분명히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런데 다윗의 삶은 갑자기 왕세자가 돼서 왕궁으로 들어간 게 아닙니다. 갑자기 신분이 상승해서 갑자기 뭐 마을의 리더가 되거나 어 갑자기 가문의 무슨 뭐, 뭐 가장이 되거나 했던 게 아니에요. 여전히 목동, 여전히 막내였다는 사실이 더욱 놀라운 사실이었죠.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여전히 들에 나가서 양들을 쳤습니다. 여전히 양들을 공격하는 이 곰과 사자를 향해서 돌팔매를 날렸습니다. 여전히 밤에 외로울 때마다 수금을 연주하는 것, 이것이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삶이었던 거예요. 다윗의 인생에 아주 두 가지의, 두 번의 획기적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만남은 뭐였냐면 사, 이 사울 왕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사울 왕과의 만남. 이 사울은요, 첫 번째 왕 사울이죠. 사울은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후에 악령이 항상 머릿속에 있었기 때문에 머리가 두통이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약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게보린이나 타이레놀로도 안 되는 이 엄청난 이 두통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두통에 시달리니까 이, 이 신하가 말합니다. 수금 잘 타는 자로 연주하게 하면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소년이 손을 번쩍 드는 거예요. 이 소년의 이름이 누군지는 성경에 안 나와요. 그런데 아마도 다윗의 친구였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마도 다윗과 같은 동네에 살았던 아이였을 수도 있어요. 아마도 다윗을 잘 알고 있었던 아이였을 수도 있을 겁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팔 절에 다윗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울왕 앞에서 다윗을 소개하는 거예요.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다윗을 소개하는데요, 뭐 다윗이 뭐, 뭐, 이, 뭐, 뭐 왕의 기름을 부음을 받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설명하냐면 수금을 잘 타고, 수금을 잘 타고.
양들을 치면서 무료할 때마다 달랬던 그 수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양을 칠 때마다 자신의 무료함, 신세를 생각하면서 자신을 달래기 위해서 연주했던 그, 그 이 수금, 수금 이야기를 왕 앞에서 하는 거예요. 수금 잘 타는 소년이 있습니다 라고 이 사울왕 앞에 소개하고, 사울왕은 이제 그 다윗을 불러다가 수금을 연주하게 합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왕의 이 무기를 맡은 자, 칼을 맡은 이 자로 다윗을 세워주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이것이 사울왕과의 첫 번째 만남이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요, 우리가 더 잘 아는 만남입니다. 바로 골리앗과의 만남입니다. 사울을 만난 이후에도요, 다윗의 삶은 그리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블레셋과, 블레셋과의 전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장수, 싸움 도두는 자, 이게 약 올리는 자예요. 약 올리는 자. 야, 너네들 거기서 뭐하냐? 이놈만 몇천 명이지, 어? 나 한 사람 못 죽이고 막 메롱 막 이러면서 이제 약 올리는 거예요. 전쟁을 막 도두는 자예요. 어? 너네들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나랑 한번 일 대일로 맞짱 한번 뜨자. 그래서 나를 이기면 너네가 이긴 거고 내가 그 사람을 이기면 우리가 이긴 거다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군대를 계속 자극하는 겁니다. 키가 엄청나게 커요. 최홍만보다 더 큽니다. 힘도 세고 목소리도 커요. 목소리도 커요. 근육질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들이 벌벌벌벌 떨고 있어서 아무도 다 이 골리앗에게 나가지 못할 때, 그때 아버지의 도시락 심부름꾼, 도시락 들고 형들에게 도시락 주려고 도시락 주려고 이렇게 쫄래쫄래 왔던 다윗이 그 모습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아니, 저 할례받지 못한 어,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을 모욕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그리고 왕을 찾아가요. 왕에게 불려가죠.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왕 앞에 나아가서 내가 저 골리앗을 죽이겠습니다. 골리앗, 이 사울이 머리가 또 아프죠. 저 장수 앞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 나서는 사람이 없는데 저 꼬맹이까지 와가지고 아프, 이 수금 타던 저 꼬맹이가 와서 자기가 가서 이제 뭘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하니 사울왕 이제 머리가 아프죠. 어, 그러면서 아유 그래 네가 어, 양치면서 어, 뭐 이렇게 뭐도 좀 했다고 하고 하는, 하니까 그래 네가 한번 좀 나, 나가봐라 하면서 이 갑옷도 입혀보고 칼도 쥐어주지만 이 다윗에게는 맞지도 않는 거예요. 이 다윗이요, 사울왕 앞에 나가서 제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라고 설득할 때 그때 했던 말이 있어요. 오늘 이 말을 한번 잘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어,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이에요. 다시 설명해 볼게요. 이 다윗이 사울왕 앞에 나가서 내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라고 설득하는 장면이에요. 내가 가서 싸울 테니까 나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설득하는 장면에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언제? 언제? 아버지의 뭐를 지킬 때예요? 양을 지킬 때에. 다윗은요, 내가 어떤 전쟁에 나가서 내가 몇 명을 죽였습니다, 이렇게 자랑하지 않아요. 내가 누군가 싸워서 내가 그를 뭐 어떻게 했습니다, 어떤 나라를 내가 정복했습니다, 이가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다윗이 아니었어요. 다윗이 사울왕 앞에 나가서 자랑했던 건 뭐냐면, 왕이시여, 내게 주어졌던 일들, 그러니까 내가 목동으로서 살아갈 때 내가 했던 바로 그 일, 큰 일이 아니라 작은 일, 내가 목동으로 살아갈 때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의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죽였습니다. 내가 이렇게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나에게 작은 일이 주어졌을 때에 내가 그것을 해냈던 사람입니다. 사울왕이 아마 그래서 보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갔을 때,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갔을 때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다윗의 손에 쥐어졌던 것은요, 갖고 있었던 것은 사울왕이 준 칼이 아닙니다. 다윗이 입고 있, 다윗이 입었던 것은요, 사울왕이 주었던 아주 잘, 잘 나가는 그런 갑옷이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가지고 갔던 것은 뭐냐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돌렸던 돌팔매, 그 가죽입니다. 돌만, 둥그스름한 돌 다섯 개만 이제 그 강가에서 주워서 골리앗 앞에 나갔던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항상 쓰던, 항상 가지고 있던 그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열심할 때 가지고 있었던 그 돌팔매로 골리앗을 쳐 죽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였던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이제 나 왕이 될 텐데 이런 돌팔매 같은 건 뭔 필요가 있어? 이제 나 왕이 될 거야. 나 왕이 될 건데 이런 돌팔매 같은 게 뭔 필요가 있어? 이런 거 너무 유치하지 않아? 유치하지 않아? 어? 그러면서 이 돌팔매를 더 이상 연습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가지고 다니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의 모습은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묵상해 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작고 너무 초라한 일이라고, 너무 시시한 일이라고 무시해 버린다면, 지금 우리가 글로벌 선진학교 한 지붕 안에서 열심히 공부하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일을 하기도 하는데 나에게 주어진 이 작은 일이 너무너무 작다고 무시해 버린다면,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소중히 사용하실 수 있을까? 소중히 사용하실 수 있을까?
만약에 제가 전투경찰 그 시절에 내게 맡겨졌던 일이 나의 적성과는 맞지도 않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도 아니고 내가 원했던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저에게 그 허락되었던 그 일 년 반 시간의 시간을 그냥 보내버렸다면 지금의 제가 있었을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글로벌 선진학교 안에서 지금 학생의 모습으로, 교직원의 모습으로, 리더십의 모습으로 앉아있는 우리들이 지금 우리들에게 허락된 이 작은 일, 때로는 시시해 보이고 때로는 무시하고 싶은 이런 일들 가운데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요, 부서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르지만 우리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사역자님들 한 분 한 분 하는 일 모두가 가치 있는 일이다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요, 제가 교목생활을 오래 하기도 했지만 어, 기획팀에서 홍보도 해보고요, 책도 만들어보고 신문도 만들어보고요, 매거진도 만들어보고요, 어, 뭐, 저 옆에 지금은 이제 흙으로 덮어놨지만 저 땅을 어떻게 우리가 매입하고 어떻게 군청, 시청과 처리해야 되고 그런 어, 목사로서는 전혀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런 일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항상 흥분해 있는, 이, 이 정말 항상 학교에 전화하는 부모님들은 항상 흥분, 흥분해 계세요. 뭔가 좀 이렇게 안 좋은 일로 전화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흥분해 있는 그런 부모님들을 상대해야 되는 이 교무팀장의 역할도 해봤어요. 우리 요즘에 우리 신승찬 차장님이 하고 계시는 그 역할도 제가 한번 감당을 해봤어요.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그 일이 때로는요, 정말 나에게 맞지 않는 일 같고, 이 일이 과연 우리 학교에 필요한가, 이 일이 과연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인가, 그렇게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글로벌 선진학교를 만드심에 있어서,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꼭 필요한 일일 뿐만 아니라 그 또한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의 여러분들이 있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이 과정이 여러분들의 삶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 판단에는 정말 괴롭고 힘들고 반대로 지루하고 골치 아픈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들을 잘 견디어내십시오. 잘 들으세요, 우리 비상팔공 학생들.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요, 굉장히 무의미한 것처럼 느껴지죠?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나중에 오 년 뒤에, 한 육 년, 칠 년 뒤에, 멀지 않아요. 여러분 초등학생부터 지금까지 왔잖아. 그 기간만큼만 또 살면 되는 거야. 나중에 이 시간을 되돌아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이 시간이 지금은 굉장히 무의미해 보이고 굉장히 지루하고 시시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사용하시려고 나를 비상팔공에 보내셨구나. 아, 하나님께서 내가 그때 최선을 다했던 나를 원하셨던 거구나. 내가 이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결과를 만들어 주셨구나 라는 사실을요, 기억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교직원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는 맡은 일 하나하나 한순간 한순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